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올 겨울도 이제 막바지 추위에 접어든 것 같습니다. 이번 주간 잘 보내시면 다음 주간부터 한결 따뜻한 날씨가 여러분들을 찾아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시편 142편 또 143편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전히 다윗의 시입니다. 이 142편에 오시면 57편에서 봤던 것과 같은 배경을 가지고 있어요. 서두에 이렇게 돼 있죠. 다윗이 굴에 있을 때 지은 마스길 곡 기도 이렇게 됐죠. 마스길이라는 말은 교훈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시편 57편에서 왜 굴 속에 있었던가요? 사울의 추격을 피해서 다윗이 급박하게 숨어든 것이 굴이었죠. 그 굴에서 57편에서 다윗이 뭐라고 기도했던가요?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너무너무 감동된 기도를 다윗이 하는데요. 저는 이 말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57편 5절이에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말인데 이렇게 돼 있어요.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너무 기막힌 영성인 것 같아요. 너무 기막힌 영성. 왜 그런고 하니 지금 배경을 제가 설명을 드렸던 것 같이 지금 쫓김의 상황이잖아요. 위협을 정말 느낄 때 얼마만큼 느끼냐면 우리 표현을 하면 이 턱 밑에까지 위협이 칼날이 쫓아오고 있거든요. 그런 위급한 상황 가운데서 다윗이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뭐라고요? 주의 이름이 온 세계 위에 높임 받기를 원합니다. 하늘 위에 높이 들려지고 온 세계 위에 주님의 이름이 높임 받기를 원합니다. 자신이 높아지기를 원하지 않아요. 그 상황에서 오늘 우리가 고난을 만날 때에, 신앙의 고난을 만날 때에 주여 이 고난을 통해서 주님의 이름이 높아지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이 고난에서 빨리 끝내주세요. 이것보다는, 그죠? 한 차원 높게. 바울이 감옥에 갇혀서 고문당하고 어쩌면 죽을 수도 있는 그 상황 가운데서도 뭐 했어요? 기도하고 찬양하죠. 그리고 또 서신서를 보내면서 얘기합니다. 내가 여기 갇혀 있는 것으로 인하여서 너희들이 근심하지 말아라. 이 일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하나님의 복음의 일을 하고 계신다. 이렇게 확신을 가지고 있는 신앙, 그 신앙이라는 거죠. 오늘 142편에 보시면 이렇게 돼요. 내가 소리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소리내어 여호와께 간구하는도다. 간구하는데 어떻게 해요? 아시는 하나님께 간구한다는 거죠. 3절에 보니까 내 영이 내 속에서 상할 때에는 주께서 내 길을 아셨나이다. 내가 가는 길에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올무를 숨겼나이다. 그러나 주님은 아신다는 거죠. 아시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나는 주를 의지합니다. 이런 거죠. 주를 의지합니다. 5절에 보니까 피난처요 또 나의 분깃이라고 말을 하죠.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살아있는 사람들의 땅에서 나의 분깃이라 하였나이. 이 분깃이라는 말은 기업이라 이런 말이죠. 이 기업이 되어주시는 하나님. 이 기업은 누구에게 하나님 허락하셨던가요? 레위인들에게죠. 레위인들에게. 내가 너희의 영원한 기업이 되어주리라. 그러면 다윗은 자신을 레위인으로 보고 있다는 거예요. 다윗은 유다 지파죠. 왕족이죠. 그러나 레위인은 아니라는 거죠. 그렇다면 오늘 이 분깃이라는 말은 비단 레위인에게만 허락한 하나님의 편협한 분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분깃, 하나님의 분깃은 뭐예요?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분깃은 천국이죠. 천국. 다윗은 지금 천국을 누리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고난 가운데 있으면서도 천국을 누리는 신앙, 그것이 다윗의 신앙이고 다윗의 영성이라는 거죠. 그리고 6절 7절에 가면 건지시고 높여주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자, 7절에 보십시다. 내 영혼을 옥에서 이끌어내사 주의 이름을 감사하게 하소서. 주께서 나에게 갚아주시니 의인들이 나를 두르리로다. 결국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주의 이름으로 승리하게 하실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죠. 143편도 마찬가지입니다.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고 주의 진실과 의로 내게 응답하소서. 그렇다면 다윗은 전혀 마음이 상함이 없었을까요? 그건 아니에요.
<coughs> 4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므로 내 심령이 속에서 상하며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참담하나이다. 또 142편에 보시면 <clears throat> 3절에 이러죠. 내 영이 내 속에서 상할 때에도 주께서 내 길을 아셨나이다. 다윗이 육을 지니지 아니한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육을 지녔다는 것은 연약하다 이런 말이에요. 아무리 의인인 것 같고 경건한 것 같고 신앙이 좋은 다윗인 것 같으나 그에게도 여전히 연약함이 있다라는 거죠. 마음이 상해요. 왜 안 그렇겠어요? 수십 년을 고난을 받는데 어떻게 마음이 안 상할 수 있겠어요? 그러나 그 상함을 뛰어넘는 영성이 더 높기 때문에 그 다윗의 신앙을 우리는 기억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7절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호와여 속히 내게 응답하소. 내 영이 피곤하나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 같을까 두려우니이다. 내 영이 피곤하나이다. 솔직한 고백을 다윗도 하더라는 거예요. 때로는요, 우리가 정말 경건하고 거룩하고 견고하게 세워져야 될 때도 있지만 때로는 이렇게 다윗처럼 하나님, 내 마음이 상합니다. 내 마음이 지금 너무너무 괴롭고 아픕니다. 지치고 고난합니다. 그런 모습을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 모습에 대해서 책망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엘리야가 호렙산에 올라가서 기지맥진해 있을 때에 하나님은 그 엘리야를 찾아가시죠. 그죠? 자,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로하시고 축복하시는 하나님이세요. 힘들다라는 말을 우리는 잘 하죠. 힘든 상황. 지금 다윗도 힘든 상황이죠. 그런데 힘들다라는 말을 우리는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어떻게요? 힘이 들어오는 시기다. 힘들다. 지금 힘든 상황이다. 아, 이것은 역으로 하면 힘이 들어오는 시기다. 위기가 기회라는 말이라 이거죠.
그림자는요, 태양 때문에 생기는 거죠. 그림자가 있다는 것은 태양이 있다는 거예요. 태양이 없으면 그림자가 없어요. 근데 그림자를 보면서, 인생의 그림자를 보면서 그 그림자에만 포커스를 맞추고 집중을 하면 실망하고 좌절하고 낙심하고 고뇌서 일어날 힘이 없죠. 근데 그림자만 보는 것이 아니고 그 그림자가 있기 때문에 태양이 빛나고 있다는 것을 보면 우리는 희망이 솟게 되는 거죠. 다툼이 있을 때는 그 다툼만을 보면은 분열입니다. 파괴입니다. 사망입니다. 네, 다툴 수 있는 애정이 있고 관심이 있고 사랑이 있으면 오늘 우리는 새로운 도약, 새로운 생명, 새로운 발전을 이루게 되겠죠. 오늘 그 자리에까지 가는 다윗, 그 영성, 오늘 우리의 자리요, 우리의 영성이 되기를 원합니다. 승리합시다. 아멘.